학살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. 붉은 영에 피는 꽃처럼. 저속하기 짝이 없는 무대지만 이 몸이 빛나게 해드리지. 널 한편의 시로 써주지. 네 모습은 의미가 없었지. 날 만나기 전까진 말이야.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. 유명하게 만들어주마. 내 사랑을 느껴봐라. 음, 색다른 연출이 필요해. 자, 모두 위치로. 황홀하군. 마음에 들어. 이거야. 탁월해. 사랑스러워. 균형이라니, 어, 하품이 나오겠어. 이미 리허설은 마쳤다. 네 아버지가 생각나는군. 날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. 네 아버지의 죽음은 내 공연에 담지 못했어. 네가 그 대역으로 뛰어야겠다. 날 죽이려고 했었지? 이젠 알겠나? 예술을 죽일 순 없다는 걸. 동포여, 널 보니 우리의 형편없는 문화 수준을 알겠군. 난 아방가르드 쪽인데 넌 그저 과거의 유산이군. 녹서스, 맨날 유치한 공연으로만 보내던 그곳 출신인가? <laughs> 녹서스가 일으킨 전쟁, 나름 느낌은 있었지. 소울이 결여되어 있을 뿐. 아, 이런 원시적인 디자인을 봤나. 이번에 천막하고 끈적하게 연출을 해볼까? 격렬하게 고동치는 저들의 심장, 내가 잠재워주지. 난 스타일 있게 처형하지.